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더 깊이 이해하고 진정한 자신을 찾아가는 여정을 함께할 한국인 융심리학자입니다. 식탁 앞, 가족과의 대화에서 우리는 종종 진짜 나의 모습이 아닌 어떤 역할에 맞는 가면을 쓰고 이야기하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자식으로서, 부모로서, 배우자로서 우리는 특정 기대에 부응하는 역할을 연기하곤 합니다. 융은 이런 순간을 페르소나의 전형적인 사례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런 경험 있으시죠? 겉으로는 모든 것이 평온해 보이지만 마음속 깊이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과 불만이 자리하는 이유, 바로 대화 속에서 드러나는 페르소나와 진짜 자아의 차이 때문입니다. 융의 페르소나 이론과 자기, 셀프 개념을 통해 우리는 이러한 복잡한 대인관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고 진정한 소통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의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로 저의 여정을 응원해주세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대화를 나눕니다. 가족, 친구, 직장 동료, 그리고 처음 만나는 사람들까지. 그런데 여러분은 혹시 대화 속에서 느껴지는 미묘한 어색함, 혹은 왠지 모르게 자신을 솔직하게 표현하지 못하는 순간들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마치 어떤 가면을 쓰고 대화하는 것 같은 느낌 말이죠. 융이 말했듯이 이것은 바로 우리의 페르소나가 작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페르소나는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타인에게 보여주는 자아의 가면입니다. 이 가면은 우리가 어떤 집단이나 역할에 속할 때 요구되는 행동 양식과 태도를 반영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 사회에서는 효도 콤플렉스와 체면 콤플렉스가 페르소나 형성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자녀는 부모님 앞에서 언제나 순종적이고 성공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페르소나를 착용하려 하고, 부모님은 자녀 앞에서 항상 희생적이고 현명한 어머니 원형 또는 권위 있고 경제적으로 능숙한 아버지 원형의 페르소나를 유지하려 합니다. 이러한 페르소나는 사회적 적응을 돕고 갈등을 줄이는 순기능을 가지지만 과도하게 집착할 경우 우리의 진짜 자아와 멀어지게 만듭니다. 우리는 이래야 한다는 사회적 기대치에 맞춰 말을 하고 행동하며 결국 진정한 내면의 목소리는 억압됩니다. 융은 사람의 태도를 바꾸는 것은 설교가 아니라 자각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떤 페르소나를 쓰고 있는지 자각하는 것이 변화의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로, 대화 속 페르소나는 우리 안에 깊이 자리 잡은 특정 콤플렉스와 원형의 영향을 받습니다. 융의 이론에 따르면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우리를 지배하는 감정적 덩어리인 콤플렉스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 부모님들 사이에서는 성공 콤플렉스가 강하게 작용하여 자녀와의 대화에서 끊임없이 학업 성취나 경제적 성공을 강요하는 교육자 페르소나를 취하게 됩니다. 반면 자녀들은 이러한 압박 속에서 부모님의 기대를 만족시키기 위한 모범생 페르소나를 쓰거나 반대로 영원한 소년, 소녀 원형처럼 미성숙한 모습을 보여주는 반항아 페르소나를 착용하기도 합니다. 심지어 배우자 관계에서도 희생 콤플렉스가 있는 아내는 남편과의 대화에서 자신의 욕구를 숨기고 항상 이해하고 양보하는 희생자 페르소나를 쓰고, 남편은 권위적인 가장 페르소나를 유지하려 합니다. 이러한 페르소나들은 특정 원형의 그림자를 가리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어머니 원형의 과도한 보호는 소유적인 어머니의 그림자를 숨기고 있을 수 있고, 아버지 원형의 권위는 감정적으로 부재한 아버지의 그림자를 가릴 수 있습니다. 대화는 이러한 무의식적인 콤플렉스와 원형이 페르소나라는 가면을 쓰고 충돌하는 장이 됩니다. 세 번째로, 페르소나에 갇힌 대화의 가장 큰 결과는 바로 감정적 단절입니다. 융이 분석한 페르소나의 특징은 바로 진정한 자아를 드러내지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대화가 본질적인 소통이 아닌 역할극처럼 흘러갈 때 우리는 상대방의 진짜 감정이나 생각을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울고 있는 아내의 현모양처 페르소나 뒤에 숨겨진 희생 콤플렉스를 남편은 알아차리지 못하고, 자녀의 순종적인 페르소나 뒤에 숨겨진 그림자, 예를 들어 부모에게 쌓인 분노는 발현되지 못합니다. 체면을 중시하는 한국 사회에서는 특히 이러한 페르소나 뒤에 진짜 감정을 숨기는 경향이 강합니다. 예를 들어 집안에 힘든 일이 있어도 우리 가족은 아무 문제 없다는 완벽한 가족 페르소나를 유지하기 위해 서로에게 솔직한 감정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감정적 단절은 결국 관계의 피상성을 심화시키고 서로를 깊이 이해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이는 고독감, 소외감, 그리고 만성적인 불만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융은 우리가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우리의 그림자를 보여준다고 했습니다. 상대방의 페르소나에 유독 거슬리는 부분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 안의 그림자와 연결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번째로, 이러한 페르소나 중심의 대화는 개성화 과정을 방해하고 악순환을 만듭니다. 개성화는 융심리학의 핵심 개념으로 우리가 사회적으로 요구되는 가면을 벗고 내면의 진정한 자아, 즉 자기, 셀프를 찾아가는 평생의 여정입니다. 하지만 대화에서 끊임없이 페르소나만을 사용하고 진짜 감정을 억압한다면 우리는 자기에게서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이는 가족 내에서 투사 현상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부모는 자신이 해결하지 못한 성공 콤플렉스를 자녀에게 투사하며, 자녀는 부모의 기대를 만족시키기 위한 페르소나에 갇힙니다. 이러한 과정은 다음 세대에게까지 콤플렉스를 대물림하는 악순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융의 관점으로 보면 이것은 단순한 대화 문제가 아닙니다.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고 통합하는 개성화 과정을 가로막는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진정한 자아가 되는 것이 인생의 목표다라는 융의 말처럼 대화는 진정한 나를 드러내고 상대방과 깊이 연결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페르소나에 갇힌 대화는 이러한 가능성을 박탈하고 우리를 영원히 가면 뒤에 숨겨진 채 살아가게 만듭니다. 이제 한 가정의 이야기를 통해 대화 속 페르소나와 진짜 자아가 어떻게 충돌하고 변화를 겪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민영 어머니는 늘 밝고 강인한 희생적인 어머니 페르소나를 쓰고 있었습니다. 새벽 일찍 일어나 가족들의 아침을 준비하고 남편과 자녀들의 작은 불만도 모두 받아주며 웃었습니다. 그녀의 딸 소연은 사춘기에 접어들면서 엄마의 이런 모습이 때로는 버겁게 느껴졌습니다. 소연은 엄마가 겁 많은 괜찮아, 너희들이 잘 되면 되라고 말할 때마다 왠지 모르게 불편했습니다. 엄마의 말과 엄마의 깊은 한숨소리, 그리고 피곤에 잠긴 눈빛 사이에 괴리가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저녁 식탁 앞, 소연은 친구와의 문제로 힘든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엄마, 저 요즘 학교 가는 게 너무 싫어요. 친구들이. 채 말을 잇기도 전에 민영 어머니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소연이, 학교에 무슨 문제가 있어도 엄마는 다 괜찮아. 공부가 힘들어도 참고 이겨내야지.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거 아니겠니? 엄마는 너만 잘 되면 아무것도 바랄 게 없어. 그녀의 목소리는 다정했지만 소연은 엄마의 희생적인 어머니 페르소나 뒤에 숨겨진 자신에 대한 성공 콤플렉스를 느꼈습니다. 소연은 그 자리에서 문을 쾅 닫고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식탁 위에는 반찬 냄새만이 맴돌았고 민영 어머니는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으로 한숨을 쉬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니? 다 소연이 잘 되라고 한 말인데. 그녀는 자신의 말이 왜 딸에게 상처가 되었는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체면 콤플렉스는 자신이 완벽한 어머니의 페르소나를 유지해야 한다는 강박을 심어주었고 진정한 감정을 억압하게 만들었습니다. 며칠 후 소연이 방에서 밤늦도록 나오지 않고 침묵으로 일관하자 민영 어머니는 평소와 다른 깊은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늘 강한 척하던 어머니 원형의 가면 뒤에 숨겨진 자신의 그림자, 즉 외로움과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서서히 드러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밤늦게 딸의 방문 앞에서 망설이던 그녀는 용기를 내어 문을 두드렸습니다. 소연아, 엄마가 좀 들어갈 수 있을까? 소연은 아무 대답이 없었습니다. 민영 어머니는 조용히 문을 열고 들어가 앉았습니다. 침묵이 흐르는 방 안에서 민영 어머니는 처음으로 자신의 페르소나를 내려놓고 딸에게 솔직한 감정을 이야기했습니다. 소연아, 사실 엄마도 네가 방에 들어가 버렸을 때 너무 놀랐고 솔직히 좀 무서웠어. 엄마는 너희에게 늘 강한 엄마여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요즘은 엄마도 많이 힘들 때가 있어. 네가 힘든 게 엄마 탓인 것 같아서. 그래서 더 괜찮다고 말했던 것 같아. 엄마도 완벽하지 못해서 미안하다. 민영 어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딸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엄마의 진심 어린 눈물과 솔직한 고백에 소연의 얼어붙었던 마음이 녹아내렸습니다. 소연은 엄마에게 기대 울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저도 엄마가 늘 괜찮다고만 하는 게 너무 답답했어요. 엄마도 힘들면 힘들다고 말해줬으면 좋겠어요. 이 순간 민영 어머니는 자신의 희생적인 어머니 페르소나를 잠시 내려놓고 진정한 자기, 셀프의 일부를 딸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소연은 엄마의 페르소나에 가려져 있던 엄마의 그림자를 마주함으로써 엄마를 진정으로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 대화는 민영 어머니가 자신의 개성화 과정을 시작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늘 강해야 한다는 압박감, 즉 체면 콤플렉스와 희생 콤플렉스에서 벗어나 때로는 약한 모습도 보일 수 있는 인간적인 어머니가 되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융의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단순히 모녀 간의 갈등 해결을 넘어 두 사람이 각자의 그림자를 인식하고 자기를 향해 나아가는 개성화의 시작을 알리는 순간이었습니다. 민영 어머니는 더 이상 완벽한 가면 뒤에 숨어 진짜 감정을 억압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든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화 속에서 페르소나를 자각하고 진정한 자아를 드러내며 관계를 개선할 수 있을까요? 융의 지혜를 바탕으로 한 실용적인 해결책들을 제시해드립니다. 첫 번째, 페르소나 인식 연습입니다. 대화 도중 불편함이나 어색함을 느꼈을 때 잠시 멈추고 자신에게 이렇게 질문해 보세요.
지금 나는 어떤 가면을 쓰고 대화하고 있는가? 이 말이 진짜 내가 하고 싶은 말인가? 아니면 상대방이 듣고 싶어 할 것 같은 말인가? 예를 들어, 부모님 앞에서 지나치게 긍정적이거나 배우자 앞에서 항상 희생적인 모습만을 보여주고 있다면 그 순간 자신이 어떤 페르소나를 쓰고 있는지 자각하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자신의 무의식적인 가면을 인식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내가 가장 싫어하는 사람의 특징을 적어보는 것도 자신의 그림자와 페르소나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 특성들이 바로 내가 억압하고 있는 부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진실을 담은 작은 질문을 던져보세요. 상대방이 페르소나를 쓰고 있다고 느껴질 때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진실을 묻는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부모님의 기대에 맞춰 너무 순종적인 페르소나를 쓰고 있다면 그 말, "너 친구한테도 그렇게 하니?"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혹은 배우자가 항상 괜찮은 척 희생적인 페르소나를 쓰고 있다면 제가 만약 당신의 가장 친한 친구라면 지금 당신에게 어떤 조언을 해줬을까요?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질문은 상대방의 페르소나를 잠시 멈추게 하고 진짜 감정과 연결될 수 있는 공간을 만듭니다. 투사 회수 연습도 해보세요. 상대방 탓하기 전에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어떤 행동이 나를 그렇게 화나게 하는지, 혹시 그 화가 내 안에 미해결된 감정에서 비롯된 것은 아닌지 성찰해보는 것입니다. 세 번째, 경계 설정과 진짜 자아 표현입니다. 융은 상처받지 않고는 성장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진정한 자아를 드러내는 과정은 때로 불편하고 관계의 마찰을 일으킬 수 있지만 이는 건강한 관계를 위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 어머니의 과도한 보호적인 페르소나 때문에 숨막힌다고 느낀다면 엄마가 해줄 수 있는 건 여기까지야. 저도 제 스스로 해보고 싶어요. 와 같이 단호하면서도 존중어를 사용하여 자신의 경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배우자에게는 사랑은 무한하지만 희생은 한계가 있어. 나도 내 욕구가 있어 라고 솔직하게 표현하여 자신의 진정한 욕구를 드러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관계에는 건강한 경계가 필요하며 이는 나의 개성화 과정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개성화 과정을 존중하는 일입니다. 네 번째, 감정 표현의 연습입니다. 한국 문화에서는 감정 표현이 서툴거나 억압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체면 콤플렉스 때문에 자신의 부정적인 감정을 드러내지 않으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하지만 대화는 감정 교류의 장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 제가 느끼는 감정은 슬픔, 답답함, 화남 과 같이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두려울 수 있지만 작은 감정부터 솔직하게 표현하기 시작하면 점차 더 큰 감정들도 다룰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자신과 상대방 모두에게 진정한 자아를 알아갈 기회를 제공합니다. 융은 만나는 모든 사람이 우리의 거울이다 라고 했습니다. 상대방의 페르소나 뒤에 숨겨진 감정을 보려 노력하고 나의 진짜 감정을 비춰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아니마, 아니무스 대화를 시도해보세요. 융심리학에서는 남성 안의 여성적 측면, 아니마, 이, 여성 안의 남성적 측면, 아니무스, 이 있다고 봅니다. 배우자와의 대화에서 특히 이러한 아니마, 아니무스 투사가 발생하여 갈등이 심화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아내에게 자신의 아니마를 투사하여 이상적인 어머니상을 기대하거나 아내가 남편에게 아니무스를 투사하여 강인한 아버지상을 기대할 때 현실의 배우자는 그 페르소나에 갇히게 됩니다. 이럴 때 내 안의 반대 성향과 대화하기 연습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신이 기대하는 배우자의 모습이 사실은 내 안의 미성숙한 아니마, 아니무스가 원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배우자에게 이러한 투사를 거두고 나 자신 안의 아니마, 아니무스와 대화하며 통합하는 노력을 할 때 대화는 진정한 상호작용으로 변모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살아가면서 여러 페르소나를 착용하고 대화합니다. 특히 한국 사회의 효도, 체면, 성공, 희생과 같은 콤플렉스는 우리의 페르소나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융이 말했듯이 진정한 변화는 이러한 가면을 자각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페르소나와 진짜 자아의 차이에서 오는 고통을 겪어왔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자신을 위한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시작되면 모든 관계가 달라집니다. 페르소나 뒤에 숨겨진 진정한 자아를 찾고 솔직한 대화를 통해 가족과의 관계를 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융의 지혜로 새로운 시작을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함께 성장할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융심리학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진정한 자아를 찾아가는 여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